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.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
기쁜 소식. 사마리아의 성문 입구에는 흉해 보이는 네 명의 나병 환자들이 앉아 있었어요. 이 사람들은 무서운 병에 걸려 성 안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마을에서 떨어져 살았어요. 물론 사람들도 만나지 못했습니다.
에이고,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이네.
성 안에 들어간다 해도 더 나을 것이 없어.
우리 차라리 시리아로 가볼까? 어쩌면 우리에게 먹을 것을 줄지도 몰라. 그러니까 그들에게 가서 우리 항복하자.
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죽느니 그래, 그렇게라도 해보자.
날이 어두워지자 흉해 보이는 이 네 사람은 시리아의 진영으로 들어갔어요. 그들은 조심스럽게 기어들어가 친절한 시리아 병사를 찾아봤어요. 그런데 그곳에는 아무도 없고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.
뭔가 이상한데. 우리 저 장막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.
그래서 조심스럽게 첫 번째 장막으로 들어가 봤더니 사람은 한 명도 보이지 않고 탁상 위에 음식과 포도주만이 가득 있었어요. 그들은 그 음식을 허겁지겁 배부를 때까지 먹고
어...
겨우 숨을 돌린 다음 천천히 다음 장막으로 들어가 봤어요. 그런데
이, 이, 이게 뭐야?
역시 아무도 없었어요. 그 네 사람은 주린 배를 채웠으므로 주위에 널려있는 은과 금 갖가지 좋은 옷들로 눈을 돌렸어요.
예.
그들은 모두 기뻐하며 박수를 쳤어요. 이런 행운은 생각조차 못했거든요. 그곳이 모두 비어 있어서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가질 수 있었거든요. 그런데 그들 중에 한 사람이 갑자기 멈춰섰어요.
어, 잠깐만 기다려봐. 우리 이래서는 안 될 것 같아. 백성들한테 이 기쁜 소식을 알려줘야 할 것 같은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냐?
좋아, 가, 가자.
그래, 가자, 가자.
그래서 그들은 재빨리 사마리아 성으로 돌아가서 문지기에게 그 소식을 전했어요. 이야기를 전해들은 왕은 잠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. 처음엔 네 사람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죠.
이건 속임수야. 시리아 군인들이 우리를 유혹해서 성을 빼앗으려는 거야.
하지만 그래도 왕은 몇 명의 군사를 보내 조사해 보기로 했어요. 조사하러 갔던 군인들은 네 사람의 말이 모두 맞다고 보고했지요. 사실은 네 사람이 시리아 진영으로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시리아 군대의 전차와 말굽 소리를 들려주셨어요. 그 소리에 겁먹은 시리아 군대는 날이 어두워지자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도망쳐버렸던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문에서 밀가루와 보리를 오분의 일 가격으로 살 수 있었던 거죠. 엘리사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드디어 이루어진 거예요.